안녕하세요, 친구들. 선생님은 대구 4월초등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김동현 선생님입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구글 클래스룸으로 공부하는 것을 한번 따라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구글 클래스룸을 공부하기 위해선 담임 선생님께 받은 구글 계정이 필요해요. 먼저 그게 있는지 확인을 하고 없으면 담임 선생님께 꼭 물어보도록 하고 영상을 다시 보도록 합니다. 자, 이제 선생님께 받은 구글 계정으로 먼저 로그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건 선생님이 만든 수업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먼저 여러분 입장에서 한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컴퓨터에 만약 크롬 브라우저가 없다면 선생님이 화면으로 보여주는 이 주소로 들어가서 크롬 브라우저를 다운받고 화면을 보겠습니다.
선생님처럼 이렇게 구글 크롬 브라우저가 있어요. 이걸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시켜주면 이런 구글 창이 뜰 겁니다. 검색창이. 그러면 오른쪽 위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구글 계정, 선생님께 받은 계정을 입력을 하고 선생님께서 비밀번호도 주실 거예요. 아마 비밀번호도 같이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이 되면 오른쪽 위에 점이 3개가 있는 것이 3줄, 그러니까 9개 점이 있는 그 블럭 메뉴가 있습니다. 메뉴를 눌러보면 계정 밑에 클래스룸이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자, 클래스룸 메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플러스 표시를 눌러서 수업 참여하기에서 수업 코드를 넣고 참여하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 수업 코드는 꼭 담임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수업 코드를 입력해야 돼요. 그리고 혹시 담임 선생님께서 학생으로 미리 초대를 하셨으면 여러분들 새로 여기 바로 로그인을 하자마자 클래스가 보이면서 수락 버튼만 누르면 교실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우리 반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반에서는 선생님이 준비한 그 수업이 여러분들 쭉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단에 보면 스트림 수업 사용자라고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주로 수업할 곳은 중간에 있는 이 수업 메뉴입니다. 자, 수업에 한번 들어가 보면 우리 담임 선생님이 알림장 출석하기도 해주셨고, 그리고 4월 20일 수업 내용도 이렇게 1교시부터 6교시까지 다 넣어 주셨습니다. 먼저 1교시 도덕 수업, 자주적인 생활 실천하기를 한번 볼까요?
네. 선생님께서 과제도 제출해 주셨어요. 예. 한번 공부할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자주적 생활을 실천해 봅시다. 생각 열기. 아, 예. 자신이 잘하는 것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한데, 여러분의 강점과 약점은 무엇인지 한번 물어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활동 1번으로, 네, 선생님께서 준비하신 동영상 두 개가 있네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유튜브 영상을 넣어주신 것 같아요. 두 번째도, 예, 두 번째 동영상 보라고 넣어주신 건 방탄소년단 유엔 연설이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요것도 다 한번 시청을 해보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강점과 약점을 과제로 활동지로 제출하라고 하셨습니다. 예, 그러면 과제 내용에서 한번 살펴보면 오른쪽 상단에 보면 선생님이 과제 제출하신 내용을 한번 열어볼게요. 예, 학습지입니다. 그죠? 예시를 한번 입력해 볼까요? 6학년 일반 선생님 이름 입력하겠습니다. 홍길동. 나의 강점은 무엇입니까? 저는 친구를 도와주기를 즐거워합니다. 예, 그리고 내가 강점 발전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뭐 입력할 수 있겠죠. 나의 약점은 무엇입니까도 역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학습지를 적고 간단합니다. 오른쪽 위에 상단에 제출하기 메뉴를 누르면 예, 담임 선생님께 방금 작성한 활동지가 예, 제출이 됩니다. 예, 제출하시겠습니까? 뜨죠? 다시 제출 누르면 이 선생님께 과제가 제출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다시 우리 수업을 가서 네, 쭉 한번 보고 국어 수업 한번 볼까요? 비유하는 표현을 살려 시쓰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네. 예, 잘 안 보여서 예, 과제 보기 한번 보니까 선생님이 수업하는 방식으로 그대로 되어 있어요. 그죠? 네. 오른쪽 상단에 이제 동영상을, 이 학습도 동영상을 보고 예, 오른쪽에 활동지를 선생님이 작성하라고 합니다. 활동지를 열어보겠습니다. 아, 예, 역시 이름 적고요. 반 번호 이름 적고 예, 비유적인 표현 시를 써보라고 하십니다. 네, 제가 한번 선생님 써볼게요. 봄이 왔다. 친구들이 보고 싶다. 우리 선생님이 보고 싶다. 아, 시 잘 썼나요? 네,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예시로 한번 써봤습니다. 제출할 때는 어떻게? 오른쪽 위에 제출 버튼을 누르면 과제가 제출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선생님과 함께 과제도 살펴보고 그리고 과제를 어떻게 제출하는지도 한번 살펴보았어요. 네, 여러분들 생각보다 구글 클래스룸이 수업이 일괄적으로 눈에 잘 보여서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 재밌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구글 클래스룸은 여러분들이 과제를 제출하고 그리고 선생님의 피드백을 받는데 최적화되었어요. 그래서 선생님과 함께 한번 공부를 구글 클래스룸에서 하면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기회가 되면 다음에 만나요.